제가 찾던 그 돈가스 소스입니다. 이야,
복잡한데 내가 밥을 좀 더 따로 퍼서.
이, 이 소스 맞아요. 와, 돈가스 먹는데 이렇게 반찬을 주시네요. 와, 그럼 김치도 직접 담으세요? 밥도 이렇게 다 펴주세요. 이, 여러분 그럴 때 있지 않아요? 가끔씩 그냥 은근 모르게 쫄면이 먹고 싶은데, 야, 또 이런 곳에 이런 식당이 있었네요. 야. 안녕하세요. 와, 사장님 여기 얼마나 오래됐어요? 얼마나 오래됐어요?
이십오 년, 이십오 년.
이십오 년? 어, 어르신 두 분이서 이렇게 맛있는 요리를 해주십니다. 아, 사장님 배달도 하세요? 여기 배달도 있어요?
예.
아, 배달도 하시는구나. 이야.
맛이 이제 뭐 자기한테 많이 맛있는 기고 맛있는 것도.
예.
근데 이제 오는 사람들은 보면은 아, 옛날 돈가스 소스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많이 한다고.
<laughs>
있는데 잘 기억이 안 나가고 물어보면 아 대충 이제 설명하면 기숙사 있던 학생들도 옛날에 지나가다가 한번 왔었는데 애기 데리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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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그래도 기분 좋으시겠다.
응.
와, 돈가스 먹는데 이렇게 반찬을 주시네요. 와.
반찬 네 가지 나갑니다. 이렇게.
아니, 저라서 저 계란 후라이 주는 거 아니죠? 계란말이.
계란말이는 반찬 오늘 계란말이 하면 내일 또 딴 거 한 가지 이렇게 바, 바꿔가면서 매일 나온다.
아. 어, 여러분 깜짝 놀랐어요. 어머니가 계란말이를 주셔서.
아, 계란말이는 돌아가면서.
이야. 어, 김치도 직접 담으세요?
김치는 우리 직접 담아라.
와. 이야. 진짜 옛날처럼 해주시네. 밥도 이렇게 다 펴주세요. 예전에 제가 양산 여고분식 갔을 때하고 똑같아요. 색깔이 사장님 말이 맞다.
그 다르지?
예.
진짜 돈가스는
제가 찾던 그 돈가스 소스입니다.
그 시금해하고 카라멜이 많이 들어가거든요.
예.
우리는 카라멜을 배할 때는 카라멜 배웠는데 뺐었어요.
우리는 카라멜 안 넣었어. 처음에 할 때는 카라멜 소스였는데 안 넣었어요.
이야. 감사합니다.
요렇게 해요. 응, 반대로.
예. 이야.
복잡한데 내가 밥을 좀 더 따로 퍼서 복잡했는데 한 번 저, 저, 머리 놓고.
아, 예, 예. 이게 말이 됩니까? 돈가스 먹으러 왔는데 돈가스 백반이네요. 네. 옛날 소스가 너무 그리웠어. 음.
어.
이야. 와, 이, 이 소스 맞아요. 그 시큼한 소스가 아니라 이 소스 맞아요, 이거. 음.
음, 맛있어요.
어때요? 맛있어요?
옛날식 그대로 하니까 그래도 많은 사람들은 와요.
<laughs> 어때요?
음, 너무 맛있어요.
맛있어? 맛있어?
네.
아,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 자, 한번 썰어 보겠습니다. 아,
아, 참치.
음, 어, 괜찮죠? 음, 음, 좋습니다. 와, 진짜 옛날 맛이다. 음. 여러분, 그거 있잖아요. 보편적으로 돈가스집 잘하는 집 가더라도 항상 먹는 그 맛, 그 새콤달콤한 맛. 우리 어렸을 때 예전에 먹던 맛은 이런, 그런 새콤달콤한 맛이 아니라 딱 이 소스 맛입니다. 요즘 젊으신 분들이 드시기에는 좀, 어, 아무 맛도 안 날 수도 있는데 저희가 맛있게 먹던 그 경양식 소스는 딱 이 맛입니다. 음. 음.
딱 공식대로 우리가 만드는 제조 방식이 있어요. 딱 그대로 하면은 그맛 딱 이 맛이 나오게 돼가
이, 이게 사장님 말대로 밥 비벼 먹을 때 가장 맛있는.
밥 비벼 먹는 거 많이 갖고.
<laughs> 와. 음. 어머니가 직접 만드신 김치인데 진짜 맛있네요. 음. 음, 우동 국물인가 보다. 아, 딱 맞아. 밥을 땅땅하게, 땅땅하게 만들어서, 옛날에는 이렇게 먹었거든요. 땅땅하게 만들어서 이렇게, 이렇게 묻혀서. 음. 와, 이 돈가스 소스에다가 먹는 맛이 너무 좋다. 음. 음. 한 가지 더 좋은 건 반찬이 있어서 너무 좋다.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저는 개인적으로 이 맛이 너무 좋거든요. 근데 요즘 돈가스 그 소스 생각하고 오시면 안 됩니다. 정말 차분하고 팔십 년대 정확히 팔십 년대 딱 그 소스입니다. 이 점 생각하시고 방문하시면 돼요. 와, 소스 너무 맛있다. 음, 아, 쫄면입니다.
맛있어요, 진짜.
야, 쫄, 쫄면도 맛있어?
응.
민주 이거 이거 먹어볼 거야? 응. 야, 쫄면 보이십니까? 시뻘. <laughs> 색깔부터가 정말 마음에 드네. 네.
먹어봐.
예, 여러분 그럴 때 있지 않아요? 가끔씩 그냥 은근 모르게 쫄면이 먹고 싶은데 그냥, 그냥 이렇게 가서 먹으면 그 맛, 그 맛이 안 난다는 그 느낌이 안 나잖아요? 와, 여기서는 뭘 먹어도 딱 옛날 그 느낌 충분히 간직하실 수 있어요. <laughs> 소스에다 밥 비벼 먹는 이 저돌적인 <laughs> 어, 어, 좀 매울 수도 있어. 아, 옛날 그 쫄면 맛. 음. 달콤하고 고소하고 딱 적당한 새콤함. 아, 어머니가 요-, 요리를 잘하셔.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오셔서 뭘 드셔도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 음. 음. 이 쫄면 양념 맛이 강하지 않아서 굉장히 좋습니다. 아, 아, 맵지 않아요. 음. 아, 옛날 그, 그 느낌 나네. 음. 아. 아, 여러분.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대박. 아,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 네, 수고하십시오, 사장님. 와, 여러분. 너무 감사한 식당이었습니다.